취업은 해커스, 어, 대기업 해커스, 어, 공기업 해커스, 어, 최종 합격해버렸어, 어, 가자!
그러면 준비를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 여러분들 금융감독원인이 왜 이렇게 되고 싶을까입니다. 이 이유는 다른 금융공기업도 그렇고요. 다른 업종들도 다 그럴 거지만 특히 금융감독원의 일은 굉장히 까다롭고 그리고 어 약간 사명감이 뒷받침되지 않는다면 이 일에 대한 근거를 찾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왜 내가 꼭 금융감독원의 일을 해야 되는지, 그 직무를 통해서 나는 어떤 비전을 찾아갈지 이런 부분들을 충분히 고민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답변이라든가 이런 준비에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만의 좀 준비했었던 이런 사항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모습들을 크게는 조직 융화와 그리고 내가 직무 적합합니다 라는 인상을 주게끔 프라이드도 이렇게 인지를 딱 하시고요. 이 프라이드가 여러분들의 가치관과 일맥상통해요. 우리는 연결되고 있어요. 나는 이런 사람이에요 라는 모습들을 보여주게끔. 그래서 금융감독원의 조직의 한 사람으로서 녹여 들어가고 융화가 되어서 업무 잘할 수 있어요. 그 조직에 잘 녹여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 이미지 보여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금융감독원을 둘러싼 다양한 이슈들을 모두 이해하고 있고 나는 이런 식으로 좀 대응해봐야 돼. 대응했으면 좋겠어 라고 하는 방안 같은 것들을 생각을 해 놓으셨다면 그런 것들도 음, 같이 이렇게 준비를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금융감독원의 면접을 보실 때 굉장히 핵심 사항을 논리정연하고 간결하게 말씀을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군더더기 없이 굉장히 깔끔한 답변을 하셔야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플러스 그냥 깔끔하면 안 되고요. 근거가 있어야 해요. 근거 제시가 꼭 필요합니다. 이 부분을 유심히 보기 때문에 그냥 생각을 바로 얘기하지 마시고 뭐 이렇게 해야 합니다 라고 하는 해야 한다, 한다, 한다 라는 나열이 아니라 왜냐하면 무엇 때문입니다 라고 하는 대상이라든가 방법까지 함께 갖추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논리적인 흐름 같은 것들을 짜는 게 굉장히 필요로 한데요. 그래서 두 가지로 좀 양분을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들의 경험이 들어가는 어, 이런 답변 방법인데, 경험이 들어갈 때는 일단은 어떤 답변이든 글을 쓰든 삼 단 구성을 갖추세요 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일단 서론, 본론, 결론 이런 식으로 나누되 서론에는 다 두괄식으로 결과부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내가 뭐 느꼈다, 무엇이 이랬다, 이러한 결과를 가져왔다, 뭐 이런 식으로 결과부터 얘기를 해서 말하고자 하는 논점을 직접적으로 전달합니다. 즉 논점에 대해서 즉각적인 전달. 이 즉각적인 전달을 통해서 우리는 초두 효과를 노리는 겁니다. 그래서 아, 이 사람이 중간에 이러한 과정을 거쳤어도 이 얘기를 하려고 하는구나 라고 놓치지 않게끔 초반에 딱 얘기를 하세요. 그리고 나서 나에 대한 경험사항이 여기 부분에 들어가게 되죠. 내 경험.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느낀 점이라든가 아니면 뭐 역량이 어떤 식으로 배양이 되었다. 그리고 뭐 회사에서는 이런 식으로 적용하고 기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하는 결론, 클로징을 내주시되, 이렇게 짤 때 요 앞부분에 대한 상황이 너무 길게 되면 너무 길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경험을 기반으로 한 것들은 대체로 사십 초 내외로 핵심적인 부분만 되게 논리적으로 얘기를 전달하는 게 필요합니다. 논리적 전달. 이게 굉장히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좀 정리할게요. 그래서 요렇게 예시를 좀 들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금융감독원 직무 수행에 가장 필요한 역량이 뭐냐? 어, 그 경험을 좀 얘기해 주세요. 이런 것들을 냅니다. 사실은 여러분들 금융감독원 업무 수행과 필요한 것들을 많이들 경험해 보시지 못합니다. 은행 같은 경우에는 다른 은행이라든가 뭐 금융권, 유관기관 등에서 뭐 인턴이라든가 이런 것들로 간접적으로 좀 경험해 볼 수 있지만 금융감독원은 그렇지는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경험적 사항들을 좀 얘기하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근거를 들어서 어, 제가 항상 근거 제시해야 된다라고 얘기했었죠. 근거 들어서 말씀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일단은 이 역량이 필요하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라는 부분을 서론에 딱 이렇게 두괄식으로 얘기하시고요. 그리고 이제는 여러분들의 경험사항이 될 수도 있고 연구사항이 될 수도 있어요. 즉, 활동사항이라고 정리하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역량을 활용해서 입사 후에 여러분들의 모습이 될 겁니다. 이거를 클로징으로 딱 결론에 내주시는 건데요. 이거를 답변으로 좀 바꿔보겠습니다. 그러면 어, 나는 금융시장에 대한 뭐 이해라든가 그리고 금융윤리 이 두 가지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야, 나는 감독 업무 수행할 때 금융업권에 대한 세밀한 이해가 일단 필요하다. 왜냐하면 동적용 업무라고 하더라도 업종별로 특장점이 반영이 되지 않으면 이에 따른 부작용이 발생한다. 이거를 이제 뭐 어디서 발생했는지는 뒤에서 얘기하셔도 되고 간단하게 언급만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나서 금융윤리가 내재되어 있어야 공정하고 질서 있는 금융시장 질서를 확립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필요합니다. 라는 식으로 제시를 하세요. 마무리로는 해당 금융윤리를 바탕으로 금융기관별로 최적화된 금융감독으로 시장의 효율화를 견인하는 감독원의 뭐 역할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라는 식으로 마무리를 지으세요. 요 중간중간에 간단한 이유를 쓰셔도 괜찮고요. 분명히 꼬리 질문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것에 대비해서도 어, 왜 그렇게? <laughs> 어, 관련 경험이 있습니까? 등등으로 좀 유도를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겁니다.